여러분, 저희가 이제 편지를 한번 <laughs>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준비한 게 있어요, 여러분.
갑자기. 맞아요.
뭐냐면 이 방송을 하기 전에 저희가 2021년, 지금 2021년이죠.
맞아요. 2021년.
2021년 그리고 2022년에게 2022년 서로에게 자신에게 쓰는 그 편지를 적었는데 편지랑 그 뭐지?
네.
이거 그 버킷리스트 맞아.
버킷리스트? 맞아요.
버킷리스트 3가지 정도를 이제 적었어요. 내 거 어디지? 그리고 이거를 또 언제 공개할 거죠, 여러분?
내년. 1년 지나고.
맞아요.
내년 립 언니 생일날 까볼
<laughs>
1년 지나고.
거예요.
내년에 이제 1년이 지나고 제 생일날에 똑같이 이거를 한번 열어볼 거예요. 그때 나는 어땠는지 한번
눈을 뗄 수가 없어.
이렇게 적었어요.
진짜 오빛들도 한번 저렇게 타임캡슐 한번 묻어보세요.
진짜 근데 나는 뭔가 저런 거 해보고 싶어. 진짜 우리끼리 사진 같은 거 있잖아.
너무 좋다.
이런 거.
좋겠다.
지금 사진 찍으신다고요? <gasps> 헐.
Where is it from? 어디선가 찾아온 사운드. 다시 날 찾은.
<laughs> 두근두근두근.
어?
어머.
얼라리?
얼라리?
나오지 않아.
나오지 않아.
어머.
나왔다.
아, 한 번만 더요? 한 번만 더요?
저 찍어요?
아, 서로 찍어서 넣어주라고요?
아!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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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.
일로 와. 자, 갑니다.
아, 다시 찍어줘.
나도 가로로 찍어줘.
I feel sparks. 이건 우리 fantasy. 내게 와서 follow me.
고원이 두피 살려. <laughs>
속이 떨리는 숨 막히게. Hey baby, 아무도 모르겠어.
해서 이렇게 4장을 넣겠습니다, 여러분. 같이 사진을.
와.
와!
저 이런 감성 너무 좋아해요.
이거 사진 찍어놔야겠다.
사진 찍어야 돼.
이거
이거 알죠, 여러분?
<laughs> 자, 필름 카메라로 찍겠습니다.
기다리세요.
뭔지 알죠?
아, 이거 알죠, 여러분? 뭔지 알죠? 아, 이거 알죠, 알죠?
아, 빛이 보이구나.
잘 나왔어요, 잘 나왔어요. 이 정도면 만족해.
너가 잘 찍었겠지? 나 대충.
나 봐봐. 이 정도면 괜찮아? 안 보내.
오.
이 정도면 충분해. 아, 이 정도면 괜찮죠?
여진이가 잘 찍었을 거라고 생각하고.
맞아요.
좋은 거 같아. 오, 좋아, 좋아.
감성에 죽고 감성에 산다.
감죽 감살.
감성, 감성.
<laughs> 감죽 감살.
플래시 터트려야 한대. 플래시 터트렸어?
아,
플래시요? 안 터뜨렸어요.
안 터트렸어?
안 터뜨려.
한번 찍어볼게.
괜찮은데? 근데 잘 나왔는데?
그쵸, 완전 잘 나왔죠.
다들 뭘 아시네.
오빛 여러분들도 아시는 거야.
비슷비슷한 것 같아. 감죽 감살.
이런 것도 막 넣어서 해야 되나? <laughs> 1년 뒤에?
1년 뒤에.
얘도 넣어줄까? 막 이상한 거 다 넣어야 되잖아요. 넣어줄까요? 안 들어가나?
아, 이거 포크 넣자, 포크.
이거 기념으로.
크? 크 넣을까?
먹방 생일 초.
아!
생초?
23살. 3.
참.
이거 뺏어 넣자, 우리. 더러울 수도 있으니까.
그래, 그래. 23살. 다시 넣겠어요.
23살 김정은 어린이.
헐.
이거 한 번만 찍어줘.
여진고.
그거 해야지. 그거 해야지, 머리 그죠?
이거 한 번만 찍어줘. 이거 진심이야. 와.
이거다.
나 진짜 진지하고 있네. 와, 이거 진짜.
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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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드려요. <laughs> 감죽 감살.
진짜.
<laughs> 보이시나요? 감죽 감살. 아, 웃겨.
아.
아, 역시 갬성.
<laughs> 근데 오빛들도 아시죠? 오빛들도 맨날 막 이렇게 하시죠? 다 알죠? 다 안다고요.